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ESS 관련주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설명은 1편에 잠깐 해뒀고 종목만 구매하신 분들은 역시 이것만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SK이노베이션 사실 이게 2차전지 관련주인지 ESS 관련주인지 약간 혼동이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그 사업을 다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ESS 쪽에도 SK이노베이션, 그 밑으로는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삼성SDI도 다 연결돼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일단 부각받는 거는 사실 지금은 2차 전지긴 하죠. 어쨌든 그렇게 잡혀 있고, 근데 SK이노베이션은 생각보다는 제가 오랜만에 봤는데 상승을 많이 못했고 오히려 지금 조정 구간 또 와 있는 형상이죠. 지금 2차 전지들이 몇 종목들은 아무래도 조정을 받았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조정 받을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요거는 상승 대비 조정을 좀 받는 게 약간은 아쉽다, 이렇게 보이네요. 계속 아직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인데 어쨌든 바닥을 이렇게 잡았고 곧 이렇게 점점 바닥권도 약간 높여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위치에서 돌파 나오려고 했는데 그전 고점을 정확히 넘지 못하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급락 나온 모습 나오면서 이평선들도 모여 있는데 여기 다 깨고 내려간 게 굉장히 아쉽다, 이렇게 보이니까 아직은 SK이노베이션 조금 더 기다려야 되지 않나. 적어도 17만 7천원, 17만 7천원과 그 위에 있는 241선 한 18만원 정도 되는데 18만원 이상부터 올라갔을 때 요때부터 약간 아래 구간 매물대를 소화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니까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은 조금 차트적으로는 아쉽네요. 다음은 현대에너지솔루션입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일단 시세를 정말 강하게 한번 줬었죠. 이렇게 상승 조정, 강한 상승을 이렇게 한번 뿜어줬었다가 지금 최근에 계속 눌리는 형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급락했다가 21선 저항 맞고 떨어졌다가 21선 저항, 61선 저항 겹쳐져 있으니까 급락했다가 한번 돌파 시도했지만 요 앞에 고점을 넘지 못하고 다시 한번 급락 나오니까 정말 이렇게 빠지고 다시 시도했지만 역시 이평선 저항, 이런 식으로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게 딱 보이는 종목이죠. 요거는 아직은 추세를 완전히 돌렸다고 할 수는 없고 오히려 떨어질 위험도 있는 종목이긴 한데 어쨌든 최근에는 이렇게 바닥을 잡았고 241선도 지금 거의 이제 다 도착했죠. 그럼 241선 지지받고 마지막 올라갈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요게 241선 지지받고 받지 못하고 혹시 떨어진다. 그 가격대가 한 25,900원 정도 되네요. 아, 죄송합니다. 45,900원. 45,900원 밑으로 깨진다. 요때는 역시 한번 매도해주는 게 저는 조금 더 안전한 매매라고 생각을 하고, 요게 다시 올라가려면 적어도 여기 고점대 지금 위에 있는 121선이죠. 121선을 강하게 이렇게 돌파해 갈 때, 요때 분명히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위로 바로도 고점 그렸던 가격대 59,300원 정도 되네요. 59,300원 요 가격대들 잘 돌파해 갈 수 있는지 요 부분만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나텍입니다. 비나텍도 보시면 일단 추세는 지금 단기 추세는 괜찮죠. 이렇게 저점 높이고 있고 고점 높이고 있는 요 추세를 이어가면서 가고 있고, 그리고 이전에 고점 구간을 지금 거의 소화를 해냈습니다. 이렇게 소화를 해낸 부분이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이런 부분이 강하게 저항될 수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 캔들이 올라와 있다는 거, 이런 거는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요 위에 캔들이 음봉이 많이 나오고 있고 윗꼬리가 달리고 있다는 부분에서는 역시나 약간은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올라오는 가격대 지금 위치에서 지금 요 고점을 오랜만에 이렇게 강한 저항을 뚫었기 때문에 쉽게 밀려서는 좋진 않고 47,000원이네요. 47,000원 밀리지 않는 선에서는 한번 매수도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47,000원 깨고 내려오면 요때는 빠르게 매도해 주는 것도 안전한 매매 방법일 거다, 이렇게 보이네요. 다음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이거 주말에 굉장히 지금 핫한 종목이죠. 아무래도 미국 쪽에서 공장 건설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지금 뉴스로 보도되고 있고, 7조 2천억이죠. 7조 2천억 정도 규모로 가져간다, 이렇게 뉴스가 나오던데, 결국에는 다음 거래일에는 그 힘을 받아서 주가가 껑충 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결국에는 신고가로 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졌다. 다른 2차전지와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63만원을 깨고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이니까 다음 거래 월요일에 너무 가격이 많이 뛴다고 해서 무리하게 잡지는 이런 얘기는 잘 못하겠어요. 왜냐면 <laughs> 워낙 2차 전지들이 특히 양극재 쪽에 워낙 강하게 올라갈 부분들도 많고 전고체 쪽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일단 어느 정도에서 시작할지, 아무래도 이게 대형주니까 그래도 상승의 한계는 있을 것 같은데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다음 주 월요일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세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55만원 돌파하면 저는 매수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55만원 있었는데 결국엔 돌파했죠. 분명히 약간 깬 부분도 있었지만 점점 상방 추세로 가고 있고, 다음 뉴스에서 아마 강하게 이렇게 꽤나 큰 장대 양봉을 그리지 않을까, 이런 예측이 됩니다. 분명히 괜찮은 종목이다 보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2위인데 시총 2위 종목, 흐름이 매우 괜찮고, 요게 전체적으로 저희 저희 한국 증시 코스닥 코스피를 이끌어줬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도 드네요.
다음은 피엔티입니다. 피엔티 요거 한번 지우고 보겠습니다. 지우고 요거 리뷰도 많이 했었는데 최근 이렇게 요것도 어느 정도 박스권에 지금 어느 정도 갇혀져 있는 요 형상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고 지금 다행인 거는 바닥권을 그래도 조금씩 높여가 오면서 점점 힘을 모으고 있다. 힘을 모은 상태에서 마지막 거래일은 지금 이평선들이 많이 모여 있는 상태에서 241선, 21선, 5일선을 깨고 내려간 음봉 나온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만 뭐 아직 속단하기는 이를 것 같고 적어도 요 추세선 있죠. 요 추세선을 깨는 가격이 한 대략 한 42,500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42,500원을 혹시나 강하게 깨면서 하방을 잡는다. 요때는 한번 매도해 주는 게 맞고, 다시 요 종목이 상승을 하려면 요 위에 있는 지금 많이 맞는 가격이 있었죠. 제가 아까 선을 예쁘게 이어 그렸죠. 이렇게 그렸는데 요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에 요 종목은 강하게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이네요. 54,000, 54,900원인데 54,900원 다음 거래일부터 약간 다시 상승하면서 요런 지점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에스오토메이션입니다. 알에스오토메이션 요것도 일단 흐름은 절대 나쁘지 않죠. 이렇게 바닥에서 지금 점점 상승하려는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에 워낙 약간 급등한 모습이 보였죠. 여기 지금 12%, 13% 정도 상승을 했고, 요거는 갭을 시가를 7%에 시작해서 17%까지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윗꼬리를 이렇게 그렸는데 윗꼬리 구간이 굉장히 지금 여러 번 나오고 있다. 그리고 음봉도 나오고 있다는 거는 약간은 불안 요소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만, 요 구간에서도 뭐 세력이 힘을 모아서 상승을 시킬 수도 있고, 아니 여기서 세력 수익 실현을 다 하고 다시 한번 떨어지면 또 급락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주의 깊게 봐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제가 만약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저라면 요 가격대 16,000원 정도 되는 16,080원, 16,080원이 혹시나 강하게 깨는 그림이 나온다. 요때는 안전하게 한번 매도해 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요게 더 상승하려면 결국에는 18,590원 이렇게 돌파 나올 때 다음 레벨로 강하게 상승할 것 같아 보입니다. 지금 그렇게 상승하면 결국에는 신고가를 노릴 수도 있는 종목이니까 한번 이 박스권, 이 고가의 박스권 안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 SDI입니다. 삼성 SDI. 요것도 한번 봤을 때 거의 신고가 위치 가까이 도착을 했었죠. 이렇게 끄어보면 신고가 위치에 거의 도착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약간 2차전지가 살짝 주춤하면서 밀리긴 했지만 상승했다가 강하게 올랐다가 약간 밀렸죠. 밀렸다가 21선 또 한번 깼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21선을 약간 밀리는 느낌. 이게 일단 이런 섹터적 2차전지 그런 내용을 그런 메리트를 다 빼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head and shoulder라는 패턴이 지금 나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요런 그림 안에서. 그러면 다음 거래일에 21선을 지키는지 아니면 21선을 깨고 내려가는지 요 부분이 저는 꽤 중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깨고 내려가면 생각보다 크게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주의를 하셔야 되고, 21선 다시 올라선다면 역시나 더 기다려 보시면서 위에 있는 80만원 정도, 80만원 깨고 신고가 위치로 갈 수 있는지, 52주 신고가 위치로 갈 수 있는지 그 부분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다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떨어질 때 적어도 마지막 지지가 61선, 121선이 있으니까 요런 구간에서는 반드시 지지가 있어야 줘야 되고, 지지 없이 더 깨는 흐름 나온다. 이때는 반드시 매도해 주는 게 그래도 매매 방법상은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